주님 곁으로 보내겠다. 잘했어. 까안 할까? 아, 아니, 근데 기만하면 어, 어디까지 채워지는 거야? 도대체 이거? 기만하면 대체. 나잡부나기회를 수치키 이제 모르겠어. 세미우아직도안 되네. 빛의 화살.

아, 이게 1위인 게 조금 아쉽네요. 진짜 야, 진짜 어떻게 이렇게 불리하게 제대로 꽂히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어떻게 하면 이렇게 딱 불리하게끔 맞춰지는지, 진짜 도저히 제 머리도 이해가 안 가네요. 아, 시끄러워 써야 되나? 저거 3만 원짜리 엄청난 거. 아, 끝나질 않아요. 아주... 아, 죽겠다! 私のパンデスネックレーチャーネルチャリンセンニングハプスオケイアナタノジツリョクミセテトダイアタクシ私にも機会をお与えください 지뭘 써야 될지 도저히 안 떠오르네요. 엄청나다 진짜. 아. 시민. 때려. 과레야의 탓이 벽となり 왕국을 못들하네요왜 그러지? 아, 멘탈 붕괴되지도 않은데 집는 어떻게 들지아는건금는지아이탈아지졌는데집 이때는 지금 이는 지금 이때는 지금 이때는 지금 이는 지금 이때는 는지 지금 방피에서 못 깎고 있어요 지금. 와나 진짜 이게 해놓은 조건이냐? 아리아 사마를 게야 언제 또혼란 걸렸냐? 혹시 고양이한테 저항 한번날려볼게요이양이한테 저항을 날려봐야 이이건 모르겠다 나도 거지같네요 진짜 워낙 중요한 캐릭터들이라가지고 아, 아 해제되네요 죽내 아팠는데 해제는 되네요 다행이다 앗씨앗 아! 아, 아 개이아저 고양이 죽으 안되는데 아 <목소리>